자, 폐업 예정이신 분들, 그리고 지금 조금 어려우신 영세한 소상공인분들, 이 영상 꼭 보시고 놓치는 혜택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상가와 아주 밀접한 자영업자분들이 받으실 수 있는 혜택에 관한 내용들입니다. 아마 몰라서 안 받고 계신 분들이 열의 아홉일 것 같은데 오늘 내용 꼭 귀담아 들어보시고 본인이 해당 사항이 있다? 무조건 신청해서 혜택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혹시 여러분들 전기요금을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좀 지원 대상이 한정적이긴 하지만 현재 연매출 육천만 원 이하의 영세 소상공인분들을 대상으로 정부에서 전기요금을 특별히 지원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지원 요건은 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개업을 하고 현재 폐업 상태가 아닌 개인이나 법인 사업자여야 하고 연 매출액 육천만 원 이하인 사업자, 마지막으로 사업장에 부과되는 전기요금의 용도가 일반, 산업, 농사, 교육, 주택용 중에서 비주거용인 경우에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지원만 하면 환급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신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정부에서 직접 경영위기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경영개선 지원을 해주는 교육 및 멘토링, 그리고 사업 지원 시스템입니다. 마냥 교육만 해주는 게 아니라 실질적인 교육 그리고 직접적인 멘토링을 통해서 개선 방향성을 또 알려주고 그 방향에 맞춰서 사업화까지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이 단계로서는 일단 온라인으로 진단 신청을 하고, 그 다음 경영 진단을 정부에서 하고, 그 다음 선정평가, 그 다음 연계사업 지원인데, 이 각 분야 전문가분들께서 이 직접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사업 개선 의지만 있다면 이 신청하셔서 꼭 도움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원 요건으로는 이십삼 년 일월 일일 이전에 개업을 한 소상공인 중에서 첫 번째로 매출액이 전년 대비 십 퍼센트 감소하고, 두 번째로는 나이스 평가정보 기준 개인 신용점수 칠백사십사 점 이하인 소상공인, 그리고 세 번째로 코로나 이후로 경영 위기인 소상공인 분들이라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자, 세 번째로는 오늘의 핵심 내용인 원스톱 폐업 지원입니다. 자, 이거는 사업정리 컨설팅, 그리고 점포 철거비 지원, 폐업 법률 자문, 채무조정 신청 지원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폐업을 하는 소상공인들을 위한 여러 가지 지원 혜택들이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실질적인 돈을 지원해주는 점포 철거비 지원입니다. 이 폐업을 할 때 권리금을 받고 폐업하는 경우도 있지만 계약기간 만료로 인해서 퇴거하거나 만기 전 퇴실로 사업장의 인테리어를 원상복구해야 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이때 원상복구를 위한 철거에는 생각보다 큰 돈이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이 돈을 정부에서 직접적으로 지원해주는 제도인데요.
우선 지원 방식으로는 전용면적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십삼만 원 이내로 최대 이백오십만 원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때 십칠 점 이 평 같은 평수는 올림 처리로 십팔 평으로 계산해서 최대 이백삼십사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는 겁니다. 지원이 제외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미 신청해서 혜택을 받은 사람, 대장상 용도가 주거용인 경우, 그리고 폐업이 아닌 사업장 이전 또는 재창업하는 경우 등이 있으나 대부분 영세 소상공인분들이 신청하시는 거기 때문에 해당 사항이 없는 경우가 많기에 거의 무조건 지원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의 두 번째 핵심 내용입니다. 여러분 혹시 사장님도 이 고용보험에 가입할 수 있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 자영업자도 고용보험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고용하고 있는 근로자에 대한 고용보험이 아니라 사장님 본인에 대한 고용보험입니다. 이 자영업자 고용보험은 이 자영업자가 예상치 못한 상황에 처했을 때 생활 안정을 돕고 새 직장에 취업하거나 새로 창업하는 걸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가입 후에는 직업능력 개발 사업에 참여하고 폐업하면 실업급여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 자영업자 고용보험에 가입한 소상공인분들은 납부한 고용보험의 일부를 최대 오 년까지 환급 지원해 주는데요. 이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원액이 상당하기 때문에 사실상 첫 창업하시는 분들께서는 혹시 모를 사태를 위해서 꼭 보험에 가입하셔서 소정의 금액으로 미래를 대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지금 성공하기 위해서 창업을 시도하셨지만 막상 경기 침체 등으로 현재 어려움을 겪고 계신 영세 소상공인분들을 위한 지원 사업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실질적으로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이 돈을 지원해주는 정부 지원 사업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건이 된다면 이 영상 보신 여러분들도 꼭 지원하셔서 놓치는 혜택이 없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